네, V-stitch를 보여드릴 건데요. V-stitch 짧은뜨기, 긴뜨기, 한길 긴뜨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 짧은뜨기요. 짧은뜨기 하나를 하시고 사슬을 두 개를 해주세요. 그리고 지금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한 번 더 해주십니다. 자, 다시요. 짧은뜨기 하나를 하고 중간에 사슬을 두 개를 떠주세요. 그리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. 자, 긴뜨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긴뜨기를 하나 뜨고 중간에 사슬 두 개. 자, 같은 코에 다시 또 긴뜨기. 긴뜨기를 하나 뜨고 사슬 두 개, 다시 또 같은 자리에 긴뜨기. 네, 한길 긴뜨기. 한길 긴뜨기를 뜨고 사슬 두 개. 자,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.
네, 이쪽부터 짧은뜨기 V-stitch고요. 자, 여기는 긴뜨기 V-stitch, 그리고 여기는 한길 긴뜨기.